돈육은 세계에서 가장 널리 소비되는 육류이다. 수요를 충족시키기 위해 양돈장은 산업화된 시스템이 되었고, 이러한 실내 사육시설에서 돼지는 감금, 고립 또는 밀사와 자연적인 행동의 욕구불만으로 고통받고 있다. 또한 그들은 스트레스, 불편함, 고통, 부상, 질병을 경험하고 꼬리 물기 경향이 있고 일상적으로 항생제가 급여된다. 가축화된 돼지는 유럽산 멧돼지에서 유래한다. 현대의 가축화된 돼지는 조상과 현대의 멧돼지로부터 인지적으로나 행동적으로 많이 다르지 않다. 돼지는 자유범위 조건 하에서 약 8마리의 개체로 이루어진 집단으로 사는 매우 사회적인 동물이다. 이 집단은 일반적으로 3마리의 암돼지와 그들의 새끼로 구성되는 반면 수돼지는 독신 생활한다. 돼지는 또한 그들이 쉬고 웅크리고 출산하기 위해 외딴 지역을 선택하고 풀과 작은 가지를 수집함으로써 둥지를 짓는다. 돼지는 땀샘이 거의 없기 때문에 체온을 조절하고 피부를 관리하는 것을 돕기 위해 진흙에 뒹군다. 돼지는 개나 침팬지와 비슷한 복잡한 윤리적 특성을 가지고 있다. 돼지는 장기 기억력과 제스처 및 언어 기호와 행동을 이해하는 능력을 가지고 있다. 또한 시간 지각과 기대의 능력뿐만 아니라 자기 인식의 능력을 가지고 있는 것 같다. 사회적 동물로서 돼지는 장난기 많은 동물로 창의성, 인지 복잡성, 특정 성격 특성과 관련이 있다. 몇몇 연구는 쾌적성, 외향성, 개방성의 인간적 차원에 버금가는 돼지의 성격 프로파일, 차원 및 구조를 발견했다. 마지막으로 돼지들은 불안, 두려움, 심지어 공감과 같은 감정을 보여주었다. 따라서 돼지는 다른 돼지의 감정에 민감하며 다른 돼지의 긍정적이고 부정적인 사건에 대한 기대로 반응하여 그들을 둘러싼 환경과 상황의 중요성을 드러낸다. 집약적 양돈 산업. 첫째, 상업시설의 돼지는 밀사된다. 공간의 부족과 인공적인 집단 구조는 사회적 상호작용의 부정적인 영향, 즉 스트레스와 공격성, 유해한 사회적 행동, 질병의 전파에 기여한다. 비육 단계에서 호흡기 및 장 질환은 일반적인 감염성 질환이다. 둘째, 실내 시설은 바닥과 철골로 되어 있어 관리와 청소를 용이하게 할 수 있다. 그러나 풍부하고 흥미로운 주변 환경이 없는 것을 특징으로 하며 꼬리를 물거나 사람을 무는 등 비정상적인 행동에서 나타날 수 있는 무관심과 좌절감을 만들어낸다. 꼬리 물기를 막기 위해 꼬리는 통증 완화 없이 신속하게 잘린다. 돈사 내 부적합한 바닥재는 발병변, 발톱 부상, 발톱 과잉 성장, 통증을 초래한다. 셋째, 암모니아, 황화수소, 메탄 등 하취, 먼지, 유해가스가 농장시설에서 배출된다. 대기질이 좋지 않아 폐질환 등 돼지의 건강에도 심각한 결과를 초래한다.
임신돈은 개별 스톨에 갇혀 정상적인 자세 조정을 제한한다. 돼지 스톨은 동물의 건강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친다. 운동의 제한과 부족은 근육의 무게와 뼈의 강도를 감소시킬 수 있다. 또한 활동이 없기 때문에 더 높은 기저 심장 박동을 가지고 있으며 막대에 비벼서 통증과 부상을 경험할 수 있다. 그 결과 스톨 쇠 파이프 무리, 가짜로 씹기, 반복적인 행동 등 심리적 스트레스를 보인다. 마지막으로 돼지들을 를 오가거나 수송 트럭으로 옮기는 중에 종종 전기 충격기를 사용한다. 수돼지의 거세 또한 일반적으로 행해진다. 외과적 거세는 심각한 복지 문제를 나타내며 일부 연구는 그것이 고통스럽다는 것을 확인시켜준다. 거세 이후 떨림, 경련, 경직, 엎드리기, 헉헉거리기, 특정 자세의 회피, 꼬리 흔들기, 엉덩이 긁기 등 고통을 나타내는 행동 변화를 보여준다. 자돈의 육성시설로의 수송과 성돈의 도살장까지의 수송은 여러 복지 문제의 원천이기도 하다. 트럭에 적재하는 것, 여행 중 동물의 편안함과 자세 안정성, 트럭 밖과 내부의 온도 차이, 사료와 물의 제한, 동물의 비인간적인 취급과 적재 등 다양한 스트레스 요인을 경험할 수 있다. 이렇듯 집약적인 양돈 산업에서는 필연적으로 스트레스를 받을 수밖에 없기 때문에 만성염증과 면역력 저하는 필연적이므로 항생제 사용이 제한된 현 시점에서 천연 소염제의 투여는 엄청난 효과를 보일 수 있다.